시작.
음. 아, 여기는 아, 남원읍 의귀리 옷귀마 테마타운입니다. 아, 옷귀마 테마타운은 아, 의귀리 마을에서 만든 마을 기업입니다. 우리 의귀리가 아, 말을 테마로 해서 마을 사업을 하게 된 동기는 아, 임진왜란 때부터 국가가 어려울 때마다 헌마했던 헌마공신 김만일을 기리기 위한 사업이기도 합니다. 아, 헌마공신 김만일은 천오백오십 년에 태어나서 일찍이 무과에 급제해서 어, 전라남도 지역에서 방답진 참전제사를 천오백팔십이 년도까지 지내다가 말이 중요성을 깨닫고 일찍이 고향으로 내려와서 어, 말을 많이 키웠습니다. 그리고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이 년에 일어났고요. 천오백구십사 년도부터 이제 군마 오백 표를 기점으로 해서 어, 선조, 광해군, 인조에 걸쳐서 천삼백여 필이 말을 헌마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공로로 인해서 이제 제, 제주도에서는 가장 높은 직급인 숭정대부 종일품을 하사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어, 헌마공신 김만일이가 천육백삼십이 년에 돌아가셨고 천육백오십팔 년도에 거기 아들과 손자가 다시, 어, 국가에 헌마를 하면서 이제 제주도 동남부 일대를 삼마 목장과 구의 목장을 합친 삼마장을 만들었습니다. 그 일대가 얼마나 넓, 넓으냐면은 우리가 성판악에서 아, 한라산 백록담 올라가는 중간에 보면 사라오름이 있습니다. 그 사라오름부터 해서 제주도 동남부 일대 전부를 하나의 삼마장으로 운영해 왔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천팔백구십육 년도까지 운영을 해왔는데 그때까지 조정에 바친 총 말필이 약 이만여 필에 달한다고 합니다. 참 어마어마하죠. 우리 의귀리 마을에서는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배경으로 해서 아, 이제, 어, 지금 감귤 주산지인 의귀리 마을에서 말을 테마로 해서 마을 사업을 하게 된 동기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천십사 년도에 처음 만들어진 이후에 꾸준하게 저희들이 성장을 하면서 많은 우리가 그 이제 지역 주민만이 아니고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와서 여기서 승마 교육을 받고 있고, 지금 관광객들도 많이 와서 승마 체험 및 이런 외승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어, 명시, 명실리 우리 옷귀마 테마타운은 제주도에서 가장 버금나는 하나의 그 이제, 어, 승마장으로서 앞으로 승마 발전에 더 많이 이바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